안녕하세요. 송헌작명철학원입니다. 아, 지금 불용한자를 삼백 자를 세밀하게 하나하나 분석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자차 순에서 네 번째 마지막이고요. 에, 전체적으로 일곱 번째 에, 강의를 하고 있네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불용한자가 인생의 전부가 아니고 사주의 흐름이 먼저이기 때문에 사주의 분석이 먼저다. 이제 그 다음에 불용한자인데요. 이 불용한자가 명확한 기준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작명을 할 때, 개명을 할 때 이런 한자들은 되도록 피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제 사주의 흐름을 보면은 이제 이런 게 있죠. 어, 꼭 필요하게 불용한자라도 쓰는 경우가 있다 그러는데 한자가 많아요. 예, 팔천 자가 약간 넘습니다. 예, 이 한자 중에서 찾는 게 좋고요. 불용한자가 명확한 기준은 없지만 대개 이제 이런 한자를 쓰신 분들이 그렇게 썩 좋다고 보지는 않아요. 따라서 많은 한자 중에 불용한자는 피해가는 것이 좋다는 생각입니다. 사실상 이 불용한자도 좀 애매모호한 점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좋지 않는 한자는 피해가는 것이 좋다는 취지입니다. 이제 먼저 강의를 보면은 앞전에 내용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앞전 강의에 가나다 순에서 이제 이런 구조, 이 한자가 왜 불용한자로 정해졌는지 이런 한자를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 순, 나, 다라 순 중에서 이란 저란자라든가 뭐 이런 용용자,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에 해당되는 한자는 모두 불용한자인데요. 이러한 점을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면서 알아봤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강의는 마, 바, 순에서 이러한 한자에 해당 한자는 다 불용한자다. 하나씩 하나씩 되짚어 보았죠. 네 번째에 이제 사자차 순에서 이런 순서, 자, 이런 한자가 전부 다 불용 한자입니다. 이게 쓰지 말아야 할 한자죠. 이런 한자 구조를 하나하나 알아봤고요. 다섯 번째도 이제 사자자 순에서 두 번째 이런 한자 구조는 전부 다 이름에 쓰지 말아야 된다. 자, 아들 자자.
이 한자도 보면은, 예, 대개 보면은, 에, 엄마 세대의 자자가 들어간 분들은 상당히 뭐라고 할까, 여성분들 기운이 강해요. 기운도 강하고 조금 뭐 뭐라고 할까, 좀 힘들게 산다거나 아니면 여성이지만 남자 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예, 이걸 앞전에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에 에, 바로 앞전 강의죠. 요런 뜻이 들어있으면 다 불용한자다. 한자 한자 짚어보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일곱 번째로 이제 이런 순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성할 창, 자, 이, 이 한자, 어, 창성하다, 뭐 빛광, 빼어날 수, 크다, 뭐 아름다울 미, 이런 한자가 대개 거의가 반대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한자도 불용 한자고요. 이 자척, 자척에 해당이 되는데요. 길이, 부피, 단위, 이 한자 모두 쓰지 말아야 할 한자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에, 단십, 백천, 뭐 억, 조, 이거 전부 다 불용 한자예요. 쓰지 말아야 될 한자고요. 자, 내천자, 이 천자는 좀 이해 못한 부분이 있어요. 내천자, 그러니까 내라는 뜻에서 뭐 작다는 뜻이 있는가, 뭐 저 물귀신이라는 뜻도 있기는 하지만 그거 하나만 가지고 불용한자를 정하기는 애매모호한 점이 있어요. 어찌됐든 이 한자 모든 작명가들이 거의 불용한자로 보고 있습니다. 피해야 되겠고요. 이제 하늘천자, 하늘천, 땅지, 에, 대개 이제 우주에 관련된 한자가 불용한자가 많은데요. 이 한자 피해야 됩니다. 이 하늘천자 쓴 사람 고생 많이 해요. 하늘을 뭐 이런 이름도 있어요. 일월성자. 과거에는 이제 이런 한자를 많이 썼는데요. 이제 이게 성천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에, 뭐 얼마나 큽니까? 이게 하늘을 이룬다. 에, 우리 중생이 하늘을 이룬다. 진짜 고생 많이 해. 이, 이분들, 이분 참 고생 그냥 바가지로 합니다. 바가지로. 예. 뭐 마찬가지로 성인성자도 그렇고요. 예. 이런 한자는 쓰지 않는 게 좋아요. 하늘천자, 하늘 이룬다. 범인이 하늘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따라서 이 하늘천자, 땅지자 모두 불용한자입니다. 새철자 당연히 쓰지 말아야 되겠고요. 처음죠, 시작과 끝이죠. 이 한자 비어야 되고, 이제 이거 풀초가 있는데요.
이 풀초는 그 잡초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황야, 뭐 거칠다, 뭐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한자 피해야 되고요. 마디촌, 예, 이건 마디, 뭐 길이, 단위, 이거 다 피해라고 그랬죠. 에, 뭐 적다는 표현이 있고요. 약간 뭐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이 한자 피해야 되고요. 예, 춘하추동 다 피해야 되겠죠. 예, 춘하추동, 예, 사계절에 관련된 한자 피해야 됩니다. 다음에 이제 십이지가 나왔어요. 예, 자축인묘 진사오미신 유술의 지지, 십이지지. 그 다음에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아, 천간이죠. 이 한자 피해야 되고요. 이 범춘자 참 묘해요. 이거 제가 한 삼십 년 경험해 보면서 이 범춘자가 들어간 사람은 대개 보면 이성적이, 이성관계가 그렇게 좀 깨끗하지 못해요. 남자든 여자든. 과거에는 남자도 이 한자를 많이 썼어요. 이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보편적으로 춘자가 들어간 사람들이 자, 이성적으로 깨끗하지 못하더라. 경험입니다. 왜 그런지는. 예? 그 다음에 이제 날출자, 나가면 안 되겠죠. 들어와야지. 떠나다, 나가다, 뭐 추방, 예, 그런 뜻이 들어있어요. 한자 피해야 되고요. 이제 충, 충의 예지신, 인의 예지신 다 불행한자입니다. 다만 이제 알지자와 아, 요자와 이제 지혜지자, 요자는 불행한자가 아니라고 그랬죠. 예, 요자는 불행한자가 아닙니다. 알지, 지혜지, 충의 예지신, 인의 예지신 전부 다 불행한자인데 요것만 불행한자가 아니에요. 이 치자는 푸를 치자가 되는데요. 어, 요 치자가 보면은 이게 기두자가 들어가잖아요. 기두자 이게. 예, 기두자가 들어가서 물총새 치도 돼요. 예, 따라서 그러한 뜻으로 인해서 불행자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봅니다. 예, 기두자 들어가서 물총새 치다. 자, 다스릴 치. 자, 이 한자도 조금 이해 못한 부분이 있어요. 어찌됐든 이 한자 모든 작명가들이 대부분 이 한자를 불용한자로 보고 있습니다. 예, 이 한자도 피하는 게 좋겠죠. 다음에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숫자에 관계된 한자 다 피해야 된다고 했죠. 예, 다 피해야 됩니다. 자, 다음에 밑에를 보면은 자, 동자 이음인데요. 이 한자를 쓰는 분들이 많아요.
획수를 고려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한자를 많이 쓰는데 피해야 됩니다, 이 한자는. 자, 우리가 이 역을 보면 이게 바꿀 역으로 보지 시우리자로 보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시우리자로 해서 이제 이자가 들어가면 아, 이름 전체가 좀 이쁜 점이 있어요. 이가 들어가면 뭐 이수라든가 이사라든가 이런 좋은 뜻이 있기 때문에 이를 쓰는데 이게 바꿀 역이에요. 시우리가 아니에요. 이게 바꾸다는 뜻도 있고 뜻도 안 좋잖아요. 자, 이런 한자는 아무리 저 숫자가 공박해도 이런 한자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이게 이제 장수 숫자예요. 이게, 이게 장수수인데 이 거느릴 솔자로 쓴다고 얘기해. 되게. 어, 이건 이제 작명가도 그래. 이거 쓰지 말아야 돼요. 이게 누구나 봐도 장수수지 거느릴 솔을 보는 사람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한자는 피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아무리 숫자가 공박하고 어, 꼭 이 솔자가 들어, 어, 솔자가 들어가야 된다고 하면은 다른 한자를 찾아서 써야 돼요. 예, 예. 요즘 이제 작명하신 분들이 이렇게 작명을 많이 해서 저한테 물어와요. 예, 그런데 이 한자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이 개자인데 맺을 개인데요. 이게 설자도 돼요. 사람 이름 설자. 예, 근데 이게 전부 다 개자로 보지 설자로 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따라서 이 한자 피해야 되고요. 같은 동자이지만 이게 뭐죠? 법도도잖아요. 이 한자가. 근데 이게 이제 다스릴 탁자도 된다고요. 이게 탁자. 예? 근데 누가 보더라도 이걸 도로 보지 탁으로 보는 사람은 없다는 뜻이죠. 예. 따라서 같은 동자 이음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많이 알려진 한자는 써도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게 많이 알려진 한자 중에서 뭐 바꿀력을 시우로 쓴다거나 장수 숫자를 솔로 쓴다거나 이 매절개자를 솔로 쓴다거나 이런 부분은 피해야 되겠다는 뜻입니다. 예, 따라서 예, 이 도자는 같은 예, 동자 이음이라 하더라도 많이 알려진 도로 알려진 한자는 동자 이음이라도 사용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아, 불용한자 정리 사자 자손에서 마지막 번째 에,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 다음에는 이응 히읗순이 있겠네요. 예, 다음에 뵈도록 할게요.